안녕하세요. 임인년의 돼지띠 분들 사주 봐드리겠습니다. 자, 힘내세요. 자, 돼지띠 분들은요, 생활력이 아주 강하시고 남보다 가족애가 아주 특출난 그런 띠들입니다. 자, 남자를 보면 자존심이 되게 강하시고 얌전하시지만 한 번씩 뿌듯승질. 자기 마음, 당신 마음대로 안 되면 조금 힘든 운이 있어요. 자, 그래서 성격은 되게 순하고 또 대인관계도 좋은 편입니다. 하지만 여자분들은 자식의 애착이 아주 강하시고 또 사주가 좀 높다 보니 남자분이 여자분이나 이혼이나 혼으로 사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수 있어요. 올해는 편안하게 가시면 남들이 도와주는 건 분명하지만 남한테 너무나 의존하시면 조금 고비가 많은 운입니다. 다사다난한 한 해로 올해는 그냥 내 자리 잘 지키시고 가시면 되게 좋을 듯 해요. 그래서 올해는 임인년의 돼지띠 분들은 육해살이라 그래요. 육해살이라는 뭐냐면, 자, 육해를 방해하는 살입니다. 오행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주어진 일에 자꾸 남으로 타인으로 방해가 들어오는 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올해는 남을 의지하거나 예를 들어서 복권에 의존하거나 보험료에 의지하거나 이렇게 조금 내가 내 분수보다 추가로 갈 수 있는 운이 있는데 올해는 그냥 무난하게 가시면 남의 도움도 많이 있어요. 내 도움보다 남의 의지력이 약한 그런 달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올해는 편안하게 내 분수에 내 위치에서 정확하게 가시면 되게 결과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성급한 마음 가지 마시고 올해는 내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아주 결과는 좋을 수 있어요. 남에 너무 의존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임인년에 직장운 봐드릴게요. 자, 활동이 위축되기도 하고 또 주변 사람 대인관계로 인해서 내가 승진이 되거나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만 그로 인한 나의 스트레스는 되게 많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오지만 너무 거기에 의존하지 마시고 직장운, 사업운은 있는 대로 그대로 추진하시고 직장도 내가 올라갈 수 있는 운이 있어요. 그러니 너무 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 차곡차곡 가시면 그 좋은 결과는 있어요. 승진, 모든 게 나아질 수 있는 있습니다. 뭐 대회, 활동. 그래서 의사나 종교인이나 뭐 예술인이나 그런 사람들은 공무원이나 다 효과가 되게 좋아서 올라갈 수 있는 운은 있어요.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올해는 뻗어나가는 운은 분명하지만 크게 무리하거나 크게 내가 사업 편창하거나 이런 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있는 자리 유지하시는 게 좋고, 건강은 내가 막 의지하고 힘들고 바동바동 되다 보면 건강은 암이나 심근경색 또 뇌출혈 이런 운이 아주 좋고 심장마비 운이 좋으니 건강은 올해 안 좋다고 봐요. 그래서 건강관리 검진 잘 하시기 바랄게요. 연애운은 너무나 내가 과하게 스트레스면 부부간의 이별론도 있고, 또 결혼하신 분들은 별거, 또 결혼 안 하신 분들은 나를 잡아도 깨지는 운이 있으니 연애운은 그냥 내가 지키는 한도에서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인연보다는 있던 인연, 그런 인연이 좋을 수도 있어요. 자, 그러시고 올해는 무던하게 내 자리 잘 지키시면서 그냥 편안하게 그렇게 벌리지 말고 그렇게 가시면 결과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내가 무리하게 허황되게 그렇게 마음을 자중 못하시면 큰 손해를 입을 수 있다. 그래서 우리 돼지띠 분들의 운세는 나쁘지는 않죠. 좋아요. 하지만 내가 있는 자리 잘 지켜나가시길 바랄게요. 자, 임인년에 28살 되시는 분들을요, 을해생 분들 사주 봐드릴게요. 올해 을해생 분들은 신경을 많이 쓰고 우울증 같은 거, 그리고 또 몸으로 머리가 아프다든지 건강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올해는 승진하거나 이동하거나 내가 새로운 일을 바라던 일을 성취할 수 있는 좋은 소식이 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건강만 조심하시면 무던히도 좋을 듯 합니다. 내가 시험 보거나 이동하거나 이런 운이 있으면 펼치세요. 하세요. 다 신중하게 잘하셔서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1월에는 신년이라 운수가 치돋는 운이고 모든 것이 평안해 보이지만 내 속안에 내가 가슴앓이를 할 수는 있다. 올해는 돈도 많이 들어오지만 사치가 늘어나고 또 지출이 많아질 수 있는 운이 있거든요. 들어오는 금전, 나아지는 운, 승진운 이런 거는 잘 관리하셔서 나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이직이나 변화는 안 보입니다. 2월에는 하고자 하는 일에 명예 귀인이 들어오고 주위에 동쪽이나 서쪽에서 귀인이 들어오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변화나 이동수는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셔도 됩니다. 잘 하셔서 한 단계 올라가세요. 3월에는요. 이성으로 인해서 만약 여자 부분이 있다면 큰 도움을 얻을 수는 있지만 사소한 오해로 이별을 하거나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올해 혼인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사소한 거, 말다툼 이런 거 조심하시고 무던하게 나가시면 대화를 많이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또 결혼하신 분들은 사소한 거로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헤쳐나가시면 부부금수는 좋은 달로 볼 수 있습니다. 4월에는요. 고심하던 일들이 풀어지고 집안이나 사회적으로 좋은 소식이 올 수는 있습니다. 학수 고대하던 소식, 다 승소, 재판이 있다면 승소하는 운도 있고 또 내가 문서를 질 수도 있는 운이 있어요. 그렇지만 뜻밖의 금전도 들어올 수 있는 운이 있지만 잘 관리하셔서 그만큼 손재수도 있으니까 잘 관리하시면 좋은 달로 볼 수 있습니다.
5월에는 무엇과 새롭게 시작하는 건 안 하시는 게 좋고, 변화자거나 이동은 조금 생각을 좀 하시고, 올해는 이동이나 변화는 5월달은 조금 조심하는 달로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몸 건강도 잘하세요. 많이 예민하니까. 그러시면 끝은 아주 좋다. 그래서 조금 미뤘다 6월 정도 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. 5월은 좀 주춤하시는 달이에요. 6월에는 적은 노력으로 큰 결과를 얻을 수는 있지만 사람으로 인해 오해는 받을 수 있다. 이동이나 변화는 되게 좋을 수 있으니 다 북쪽에 기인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내가 지방으로 간다든지 올라간다든지 시험을 본다 이런 거는 추진하셔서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으니 노력하세요. 임인년에 40살 되시는 계해생분들 있죠? 사주 올해는 올라서고 올라서는 운입니다. 나쁘지 않아 좋아요. 계획 갔더니 내가 사업을 한다. 그래서 직장을 그만 사업을 하셔도 돼요. 올해는 내 아이디어, 내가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하셔도 되고, 큰 여러 명의 동업보다는 내가 개인적으로 하시는 거는 하셔도 오픈하셔도 되게 좋을 듯 합니다. 추진하셔서 하셔도 손해가 없으니까 추진해 보세요. 1월에는 집안의 경사가 찾아들고 무언가 도모하기 좋은 달입니다. 무엇이 생성되고 올라오는 운이 있기 때문에 아이디어 같은 거는 개발하셔서 추진해도 좋을 듯 합니다. 2월에는 현실에 직면해서 근심이 생길 수 있어요. 금전 문제나 대인 문제나, 그래서 사소한 거로 재판이 붙거나 가까운 사람이 왼수가 지거나 이런 일이 있으니까 대인관계 잘하시고 그냥 정도껏 순차적으로 나가시면 되게 좀 참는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참으세요. 3월에는 타인으로 인해서 내가 코너에 몰리는 운이니까 금전은 많이 들어올 수 있지만 대인관계 잘하시고 동업 투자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동업 투자. 그렇지만 3월에는 사람을 최대한 조심하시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 추진하시면 금전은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운이 있습니다. 복권의 운도 있습니다. 4월에는 노력한 만큼 성과가 찾아오긴 하지만 무기력해질 수 있고 내가 좀 거만해질 수 있는 운이 있으니 외로 조금 조심하시고, 또 음식에 탈이 나거나 소화기관에 탈이 나거나 내가 오진을 받을 수 있는 운이 있으니 4월에는 건강관리만 유의하시고 있는 대로 그냥 그대로 내 있는 자리에서 잘 펼쳐나가시면 더 변화를 주거나 하는 건 안 좋다고 볼 수 있어요. 흘러가듯이 자중하셔 가시면 좋습니다. 5월에는 답답하긴 하지만 좀 답답해. 딱 나갔던 게 막히고 구설도 좀 있고 하지만 점차적으로 풀어지는 운이기 때문에 내가 하고 꾸준하게 내가 추진해서 내가 하고자 추진하시면 재물복은 많으니까 올해 그냥 그대로 추진하시면 좋고, 올해는 서쪽의 기인이 아주 많을 수 있습니다. 근데 넘어지거나 다치거나 사고수, 교통사고수 그런 게 있으니까 또 먼 원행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
6월에는 사방에 귀인이 들어오고 봄, 여름, 가을처럼 빛이 발하고 직장에서 승승장구하는 일이다. 올라가거나 활기를 띨 수 있는 운이 있어요. 본인의 의지를 잘 잡으시고 자신의 뒷면을 잘 보시고 가시면 노력한 거에 비해서 성과가 아주 좋은 달입니다. 좋은 결실 이루시고 또 자신만만하게 잘 헤쳐나가세요. 다 임인년에요. 52살 신해생분들 다 고생하셨어요. 올해 운 대박 나는 운입니다. 잘하고 헤쳐나가세요. 여태까지 노력한 만큼 대가가 없고 힘들었다. 기반은 닦아놨어요. 우리가 집을 지으면 탄탄해야 되잖아. 올해부터는 빛을 발하는 운이 있으니까 내가 하고자 개인으로 할 수 있는 사업, 프리랜서, 단타 주식 이런 거는 아주 지혜가 충만합니다. 다 가정 잘 지키시고 나가시고 오늘 복록이 많이 오는 운이니까 그 대신 신경을 많이 쓰면 건강으로 해질 수 있으니 건강만 조심하시고 하고자 하는 일을 보다 추진하셔도 좋습니다. 1월에는 뜻하지 않은 좋은 소식이라 귀인이 들어오고 날 도와줄 수 있는 운이 있고 매매나 문서, 이동 다 좋다. 다 그러시니 다 횡재수가 따를 수 있어요. 다 그러니 잘 하셔서 맘먹은 대로 뜻을 이루시기 바랍니다. 2월에는 작은 노력으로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운이 있습니다. 새로운 문서, 계약, 재판, 승소 다 이룰 수 있고 북쪽에서 귀인이 들어오니까 올해는 귀인 잘 잡으세요. 하지만 인간을 너무 믿다 보면 나한테 관재가 낄 수 있어. 그거만 조심하시면 됩니다. 3월에는 새로운 거를 시작하시면 안 되는 달이고 새롭게 변화를 주면 안 되고 있던 거를 계속 추진해서 나가셔야 되는데 올해는 관절 쪽으로 허리 쪽으로 수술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시고 나가는 게 좋고요. 나 동쪽에 귀인이 아주 많습니다. 좀 올라가는 운이에요. 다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신중하게만 하시면. 4월에는 매사가 편안하고 하고자 하는 일들이 맘먹은 대로 펼쳐지고 하지만 나태해질 수가 있는 운이라 사람의 시기나 질투를 받을 수 있는 운이 있습니다. 대인관계를 철저히 하시고 가시고요. 올해는 다 북쪽에 귀인이 아주 많은 달입니다. 4월달 귀인의 도움 많이 받으세요. 5월에는 승진, 합격, 이동, 사업, 번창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약간의 다툼이 생길 수 있고 구설이 있을 수 있으니 대인관계 철저히 하시고 나가시면 좋고 가정 약간의 다툼이 있어요. 가정 잘 지키세요. 잘못하면 이별운이 있고 그러시니 부부가 공방수 나가고 헤어지고 이런 운도 있습니다. 지혜롭게 잘 넘어가시면 좋고요. 또 잘못하면 내가 주당을 맞거나 신경을 많이 쓰면 심장 쪽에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러니 건강은 조금 많이 조심하세요. 5월 운세 다 그러시면 좋습니다.
6월에는 집안에 경사가 따르고 북쪽에 좋은 소식이 오실 수 있고 동쪽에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지만 의외로 손재가 따를 수 있다. 무리하거나 변화하거나 이동하거나 확장 느끼거나 이런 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편안하게 가시고요. 모든 게 나아지지만 잘못하면 애써 들어온 복록이 의외로 화로가 될 수가 있다. 그러시니 내 운, 나한테 들어온 복록을 잘 지키세요. 임인년에요. 다 64살 기해생분들 사주 봐드리겠습니다. 다 올해는 한 해 없다고 생각하고 사세요. 아주 나빠. 잘못하면 내가 신경을 많이 쓰면 내가 경찰서도 갈 수도 있고 마음 컨트롤 못하시면 잘못하면 병원에 신세를 질 수가 있으니까 올해는 자중자중 하시고 한 해 없다 생각하세요. 고생들 많이 하셨지만 올해는 뜻하지 않은 일들로 최대한 인내하시고 조심하셔야 합니다. 언행도 조심하셔야 하고 가까운 사람으로 인해 내가 손실이 있는 운이 있으니 여태까지 잘 유지하셨던 거 잘못하면 왼수에 왼수가 들어서는 운이고 하반기부터는 나아질 수 있으니 다 하던 사업이 있으면 꾸준히 외고집으로 나가시고 더 벌리지 마시고 자손의 근심도 있을 수 있다. 그냥 올해 없다 생각하세요. 1월에는 나만이 알고 있던 나만의 비밀이 탄로나는 운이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으로 인해 망신을 당하거나 크게 왼수가 될 수가 있다. 갑작스럽게 내 몸이 아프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 건강관리만 잘 하시고 흘러가면 좋습니다. 2월에는 잡다한 일도 많고 해야 될 일도 많고 스트레스도 많고 그래서 재무로는 조금 좋은 운이기 때문에 조금 들어오지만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 풀 수 여행도 가시고 좀 내려놓으시고 그냥 마음 다 다스려야지 잘못하면 관세 송사 다 걸릴 수 있다. 그러면 순서가 아닌 나한테 나쁜 억양이 될 수 있으니까 그냥 웃으면서 다 흘려보내세요. 다 그러시면 좋습니다. 다 3월에는 다 좋아요. 그동안 쌓아놨던 스트레스, 오해 다 풀릴 수 있어. 하지만 한번 잘못된 인연은 잘못된 인연이지 그게 나한테 복으로 돌아오진 않는 운이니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올해는 동북에서 좋은 사람이 도와주긴 합니다. 다 이사나 변화, 변동은 다 좋을 수 있는데 다 올해는 3월에는 좀 좋은 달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냥 흘러가듯 오는 사람 받고 가는 사람 막지 마세요. 그렇듯이 조용히 흘러가시면 3월에 금전운은 좋습니다. 다 계약하거나 이사하거나 투기하거나 다 좋습니다. 3월에는 하세요. 다 4월에는요. 사업적으로 금전은 많이 돌아오지만 사기를 당하는 운이다.
나 모르는 사람 귀인이라도 조금 조심하시고 나 계획적으로 나가셔야지 잘못하면 남의 가문이설에 내 재산을 몽땅 날리고 내가 재판에 서는 운이기 때문에 나 건강관리 스트레스 다 자살운도 보입니다. 그러니까 이 달은 마음 많이 다스리고 사시면 내년 후년부터는 아주 좋습니다. 다 요 달만 진짜 나쁘니까 잘 넘어가요. 그리고 5월달도 4월만 잘 넘어가시면 그래도 앞으로는 되게 좋은 운이니까 계획 같더니 조금 미루시고 휴식하는 달로 볼 수 있습니다. 편안하게 가세요. 악은 악을 낳고 선은 선을 낳듯이 좀 운기는 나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비바람이 불 때 피해가요. 나 4, 5월만 잘 넘어가면 아주 좋습니다. 6월에는 다 10일을 가까이 하면 관재가 있고 송사나 경찰서에 갈 수가 있다. 가까스로 내가 올려놓은 공든탑이 무너지는 운이기 때문에 마음 조절 잘 하시고 가시면 6월만 지나면 많이 좋아지지만 그래도 자손의 경사나 내가 뭐 부동산이라든지 바깥 바람 쐬고 하는 일은 사업적으로는 되게 좋을 수 있습니다. 사람을 너무 믿으면 내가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무너질 수 있으니 그것만 조심하시면 그러므로 건강이 나빠질 수 있어요. 그것만 조심하시면 올해 재물이나 문서나 이런 거는 다 좋아질 수 있어요. 다 힘든 운에 초반기 운이 너무 나쁘니 후반기 운으로 좋으니 6월에는 힘드시더라도 마음 안정하시고 최대한 인내하시고 노력하시면 원하시는 일 다 남쪽에서 귀인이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좋은 결실 있으실 거니까 6월까지만 눈 감고 가시면 후반기 내년으로 날개를 피는 운이에요. 고생 힘들지만 고생하셨지만 마음 다스리고 편안하게 가세요. 다 감사합니다.